한반도 평화 위협하는 사드 배치 철회하라! 우리 땅 어디에도 사드는 필요 없다! 우리 국민 반대하는 사드 배치 철회하라! 큰 함성으로 사드 배치 반대 촛불문화제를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성주군 이번에 까치산에 다시 설치하겠다고 하는데 살고 있는 이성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성주군민 입장에서 말하자면 거기 서명운동도 여기 글로 쓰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제일 급한 게 10만 백악관 서명운동입니다. 지금 좀 이따 시간을 준다 하는데 그것도 제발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입장에서 되게 급합니다. 생존고에 달린 문제입니다. 제가 제일 고마운 게 이렇게 성주 국민뿐만 아니라 다들 여기서 모여주셔서 되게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기 와주신 분들 모두 모두 그 외부 세력이 아니라 저 영웅이라 생각합니다. 멋지십니다.
한반도 평화 위협하는 신미사대 정권, 박근혜 정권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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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욕동맹, 전쟁동맹, 한미동맹 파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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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기하라!
성주 국민들이 지지하고 엄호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저 성주 국민들에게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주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단호하게 맞서 싸워서 이 투쟁의 길을 열어주신 성주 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내민 손 저희가 앞으로 더 뜨겁게 맞잡고 이 열어낸 투쟁의 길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드가 북한의 핵미사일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하다. 이것이 효용성이 없다는 것. 미국과 중국의 고래싸움에 우리나라가 새우 등 터지듯이 가운데 껴있는 현실이라는 것. 그래서 평화가 아니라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사드라는 것을 서울 시민분들에게 설명했을 때 공감해 주시고 서명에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며 전쟁을 가져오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더 많은 시민들에게 알리고 전 국민적인 사드 반대, 사드 철회의 움직임을 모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성주 국민들에게 약속할 수 있습니까? 사드 배치 철회 우리가 약속할 수 있습니까? 네! 평화통일 원정대 이 힘찬 기운으로 15일까지 달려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주군민 힘내세요! 대한민국 어디에도 사드는 안 돼!
대한민국 어디에도 사드는 안 돼! 네, 이로써 큰 함성으로 오늘 사드 배치 반대 촛불 문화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